안녕하세요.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스팀오에스에서 고전 아케이드 게임 에뮬, 마메를 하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Discover를 열어서 검색창에 마메를 검색하고 설치해 주세요. 설치를 마쳤으면 롬 폴더를 생성한 다음 원하는 위치에 놓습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두겠습니다. 스팀을 켜고 왼쪽 하단의 게임 추가에서 스팀 외부 게임 추가를 눌러주세요. 마메를 체크하고 선택한 프로그램 추가를 합니다. 컨트롤러 설정에 들어가서 트랙패드에 마우스를 할당한 다음 원하는 버튼에 탭키를 할당해 주세요. 저는 엘포 버튼에 할당하겠습니다. 이제 플레이를 눌러주세요. 먼저 롬 폴더 경로를 설정하겠습니다. 알원 버튼을 눌러서 General Setting으로 이동한 다음 A 버튼을 눌러주세요. Configure Folder, ROM으로 들어간 다음 Add Folder를 선택하고 아까 생성한 롬 폴더를 지정합니다. 탭키를 할당한 버튼을 누르고 B 버튼을 눌러주세요. Save Setting을 선택합니다. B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원 버튼을 눌러서 좌측의 Available로 들어가면 롬 폴더에 있는 게임을 불러옵니다. 게임을 실행하기에 앞서 게임 종료 단축키를 설정하겠습니다. General Setting으로 들어간 다음 Input Assignment, User Interface로 들어가 주세요. 유아이 Cancel에서 X 버튼을 누르고 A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버튼을 할당합니다. 저는 엘원 알원 버튼으로 설정하겠습니다. Save Setting을 하고 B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게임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부 게임은 특정 바이오스가 필요한데 이때 에러창을 보고 필요한 바이오스를 롬 폴더에 넣어야 정상적으로 작동됩니다. 이미지를 꾸미고 싶다면 스냅샷 파일을 다운로드한 다음 Configure 폴더에서 경로를 설정해 주세요.
그러면 이미지를 불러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 매핑을 하겠습니다. General 세팅으로 들어간 다음 Input Assignment로 들어가면 각 플레이어에 대한 키 매핑을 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 일의 경우 기본적으로 컨트롤러에 맞게 키 매핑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설정을 바꾸고 싶다면 X 버튼을 누르고 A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버튼을 입력하고 저장해 주세요.